잠언 26장 16절입니다. 잠언 26장 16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이런 반응입니다. 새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laughs> 그래서 원래 새해면 뭔가 새로운 말씀을 시작해야 될 것 같지만 지난주에 이어서 그냥 계속 또 똑같이 게으름 그냥 한 거고요. 다음 주부터 새로운 주제로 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나름 새해니까 이것저것 약간의 변화를 이제 주고 있습니다. 아까 좀 어색했지만 헌금 드릴 때도 찬양 부르는데 계획이 이런 거 아니었거든요. 조금 더 깔끔한 계획이었는데 잘 맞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laughs> 더 잘 맞춰서 깔끔하게 진행하도록 하고, 또 뭐 자리 배치도 좀 바꿨어요. 크게 티는 안 하지 않지만 앞자리로 이렇게 앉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앞자리 앉고 안 앉고 뭐 별로 안 중요한데, 그래도 또 앉으면 마음이 좀 새로울 수 있으니까 새로운 자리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게으른 사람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있고요. 잠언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지혜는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지혜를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게으른 사람의 특징을 보는데, 첫 번째는 게으른 사람은 핑계를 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밖에 사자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사명의 장소에 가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게으른 사람의 특징으로서 안락의 장소를 떠나지 않는다. 그래서 침상을 뒹구르고 있는 게으른 사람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게으른 사람은 시작해서 끝을 맺지 못하고, 그리고 무기력함으로 해서 유익함을 얻지 못한다. 그릇에 손을 냈지만 입으로 가져다 대기를 괴로워하는 것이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게으른 사람의 특징으로서 이 게으른 사람 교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게으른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행동적으로 뭔가 느리거나 할 일을 하지 않는 이런 것을 게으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런 얘기보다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게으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특징이 있고, 어떤 특징인가 하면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이나 무슨 태도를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게으름이라는 그런 특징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게으름은 단순한 행동의 문제, 그리고 우리의 윤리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을 향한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게으른 사람의 특징 이제 살펴보면, 일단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두 부류가 등장하죠. 첫 번째는 게으른 사람, 두 번째 부류는 일곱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숫자로 쳐도 1대 7이잖아요. 그러니까 7쪽이 더 많죠? 자, 그런데 7이라고 돼 있어요. 7사람보다. 뭐 6사람 안 되고 8사람 안 됩니까? 왜 7사람이라고 했을까요? 7은 완전수이기 때문에 진짜로 완벽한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특별하게 여기에서도 아예 전제를 깔아놨죠. 이 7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면 사리에 맞게, 정말 reasonable하게 사리에 맞게 얘기하는 그 7사람보다 자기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7사람이 사리에 맞게 얘기하는 거니까 누구의 말이 맞는 거예요? 게으른 사람의 말이 맞는 게 아니라 그 7사람의 말이 맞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맞는 얘기를 해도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게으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이하죠? 게으름은 뭐 늦게 일어난 사람인 것 같고 뭐 그런데 성경은 계속적으로 그런 특징을 얘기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특별하게 얘기해 보면 사리에 맞게 뭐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대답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자, 대답을 한다는 건 뭘 전제로 합니까? 그렇죠. 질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discuss가 있었어요. 게으른 사람하고 이 7사람들하고 뭔가 얘기를 나눈 거예요. 그 중에서 대답을 해줬는데 사리에 맞게 해줬는데 그리고 7이니까 완전한 완벽한 대답을 줬는데도 자기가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가 질문이 있었어요. 고민이 있었어. 그래서 질문을 한 거예요. 하지만 듣지를 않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게 게으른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럼 게으른 사람의 특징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어떤 게 나오겠습니까? 게으른 사람은 일단 교만한 거예요. 그죠? 게으른 사람 계속 얘기합니다. 제가 뭐 늦게 일어나고 뭐 일을 좀 천천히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게으른 사람이라는 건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왜 안 하느냐는 거죠. 자기의 생각이 너무 강한 거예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기분, 내 어떤 뜻, 이게 강하기 때문에 아무리 완벽한 얘기를 해줘도 듣지 않는 겁니다. 교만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게 생각하는 거. 이건 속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듣는 거예요. 그럼 자기의 반대로 얘기하면 자기가 이렇게 사리에 맞게 완전하게 얘기한 7사람의 얘기를 듣지 않고 거부하면 뭐가 드러나겠어요? 자기의 미련함이 드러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하는데 여기는 얘기를 해줘도 안 듣는 거예요. 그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회생활하다 좀 생각해 볼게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알겠습니다. 뭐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자기가 미련하면 오히려 조금 덜 드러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교만한 사람은, 그리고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이제 그러니까 일곱 사람의 이야기니까 이건 거의 하나님 말씀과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완전한 말씀, 완벽한 그런 조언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습니다. 성경 우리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잠언은 3장 7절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라 라고 얘기하죠. 스스로 교만하게 생각하지 마라. 스스로 지혜롭게 생각하지 말라고 얘기하지만 이 게으른 자는 자기를 스스로 지혜롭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은 미련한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을 우리가 다 보진 않았지만 몇몇 부분을 봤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떤 올바른 이야기가 있을 때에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전해질 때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죠. 그렇지 못하면 미련한 자이며 또한 게으른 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잠언 12장 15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르게 여긴다고 생각해요. 바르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 자기 행위를 바르게 여기는 자 이퀄이죠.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지혜롭게 얘기하는 자를 거부하니까 이퀄이죠. 게으른 자는 미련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는 잠언에 수없이 많습니다. 잠언 14장 3절에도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는 입술은 자기를 보존한다. 게으른 사람은 결국 미련하다는 것이고요. 미련하다는 것은 또 반대로 얘기하면 지혜롭게 얘기한 그 일곱의 사람 사리에 맞는 그 얘기에 대해서 거부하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판단을 했어요. 물어보기도 했죠. 야, 어떻게 생각해? 쭉쭉쭉 올바르게 사리에 맞는 말을 얘기해 줬어요. 안 들어요. 야, 네가 뭘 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거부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제 2026년, 입에도 와닿지 않는 26년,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게으른 자가 아니라 성실한 자, 온유한 자, 겸손한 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소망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런 지혜, 그 교만한 게으른 자의 특징들을 잘 깨닫고 자기를 돌아봐야 해요. 나에게 이런 모습은 없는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자의 일곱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2026년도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그런 고민 있지 않아요? 올해 어떻게 시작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올해 내가 뭘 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저런 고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고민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지혜를 주고 계시는 거죠. 길을 내주고 계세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올해 표어가 뭐라고요?
예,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이 여러분 가운데 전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들어요. 궁금해서 기도도 하잖아요. 하나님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죠. 그리고 하나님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하죠. 물었다니까요. 그런데 대답이 왔을 때 그 대답에 대해서 받지 않는 거예요. 또 자기 생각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내 경험, 내 생각, 나의 관점 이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하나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런 것은 옳지 못한 일입니다. 특별하게 여러분 생각해 보면 게으름과 이 교만을 왜 연결 지을까? 왜 게으름이 교만이고 왜 게으름의 특징이 뭔가 어떤 올바른 얘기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할까? 왜 자기의 고집을 내세우면서 사리에 맞는 얘기들을 자꾸 이렇게 거부하려고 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게으른 자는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도 성경 공부 때 얘기했지만 어떤 고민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조금 생각하다가 아, 모르겠다. 그리고 또 옛날 하던 대로 해요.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죠. 분명히 나름의 고민이 있었다니까요. 게으른 사람의 이 특징들을 쭉 생각해 보면, 자, 이 사람이 밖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죠. 그리고 거리에 사자가 있다, 저기에 사자가 있다 하면서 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의 장소로 나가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들을 순종하지 않고 거부하면서 그냥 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침상을 뒹굴뒹굴 거리면서 계속적으로 자기 안락의 장소를 벗어나지 않고 있어요. 겨우 일어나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그 그릇에 손을 넣었지만 입에 가져 올리기를 너무 괴로워하면서 힘들어하면서 게으른 사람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일곱 지혜로운 사람이 야, 너 이렇게 살아서 되겠니? 뭐 이런 조언을 하겠죠. 너 그러면 안 돼. 사자가 있긴 뭔 사자가 있니? 그 다음에 이 침상을 벗어나야 돼. 이런 얘기 해줬겠죠. 그랬을 때 게으른 사람은 그 사람들 얘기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더 고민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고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민이 그쳤다면 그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동물하고 인간하고 차이가 뭡니까? 사고하는 거잖아요. 무슨 사고를 합니까? 오늘은 뭘 먹을까? 내일은 뭘 먹을까? 어디에 맛있는 게 있나? 어디에 커피집이 맛있나? 이거를 고민하라고 우리의 사고가 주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원하신 일들을 살아갈 일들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되잖아요. 근데 고민하다 보면 대답이 나옵니까? 나오지 않아요. 잘 이렇게 팍팍팍 와닿는 게 없어요. 여러분 지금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뻥 나타나셔서 왼쪽으로 가라 얘기 하지 않으세요. 그죠? 오른쪽으로 가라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기도해도 별거 없네. 성경 봐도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아이 모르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멈추는 거예요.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사고하는 이런 것들을 멈춰버려요. 그리고 육체가 요구하는, 욕망이 요구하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나에게 욕망 분명히 있잖아요.
내가 육체적 생각대로 살고 싶은 욕망은 그득그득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숨기고 사는 것이 문화인의 삶인데 그것을 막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숨기지 못하고 막 지멋대로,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은 침상을 뒹굴뒹굴 거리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얘기할 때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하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일곱 사람, 사람의 얘기는 안 들어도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나를 지혜롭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생각들을, 육체적 생각, 여러분의 욕망의 생각들을 혐오하십시오. 나쁜 생각이라고 아예 그냥 깔아 뭉개야 됩니다. 나의 스멀스멀 올라오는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든 생각들에 대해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처음에 어렵다니까요. 그런데 하다 보면 이게 근육이 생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데 안 하면, 안 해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제대로 알지 못해요. 그래서 기껏 하는 게 그냥 기도 시간에 와서 기도하는 것, 성경 읽으라고 성경 한 장 읽는 것, 그런 식으로 계측 가능하고 측량 가능한 어떤 것, 내 행위에 뭐 하나 플러스 시킬 수 있는, 체크 하나 할 수 있는 그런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내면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 그냥 뭔가 오늘 예배 참석, 나는 오늘 셀 모임 참석, 이런 게 계측 가능한 그런 것만 하나 탁탁탁 올리고 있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는 거라니까요. 그런 것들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지 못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가의 문제인 것이죠. 그건 누가 알려줘요? 제가 알려줍니까? 못 알려줘요. 셀 리더가 알려줍니까? 못 알려줘요. 내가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 속에서 분명하게 확인하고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하면 답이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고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겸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길 소망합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지혜롭게 사리에 맞게 얘기하는 사람 7, 아니 70명, 700명이 와도 자기의 생각을 굽히지 않아요. 그냥 난 이렇게 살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진짜 곰곰이 생각해 보면 게으른 사람이 그렇게 게으르게 살아가는 거 자기도 이러면 안 되는데 알지 않겠어요? 생각해 보면 이건 좀 곤란한데 라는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옆에서 얘기해 주는데 안 들어요.
또 우리 아이가 생각나네요. <laughs> 우리 집에 사는 그 어린 아이는 분명히 내가 지혜롭게 얘기해 주잖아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뭐 이거 해야 된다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맨날 나한테 하는 얘기는 아빠, 엄마는 잔소리가 너무 심해. 저도 잘 돌아보죠. 아, 내가 진짜 잔소리가 심한 것인가? 옳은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잔소리도 있겠죠. 그렇지만 바른 이야기에 대해서 싫은 거죠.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지금 어릴 때 엄마 얘기 들었으면 아빠 얘기 들었으면 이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이게 아닌데, 그죠? 우린 벌써 어디 외국에 나가서, 그죠? 세계를 호령하면서 막 살고 있겠죠. 공부 열심히 하라 할 때 공부 안 하고, 그거 하지 말라 그랬을 때 그거 안 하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laughs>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엄마 아빠 말씀 안 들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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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되로 살아가는 거예요. 뭐 그러나 크게 뭐 인류 역사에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건 답이 없잖아요. 그죠? 엄마 아빠 말씀은 안 들어도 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은 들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인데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들을 바꿔나가요. 새해가 시작됐잖아요. 나름의 어떤 결심들이 있습니까? 나름의 고민들과 그런 여러 가지 갈래의 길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 묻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세요. 듣겠다는 생각을 하고 자꾸 이거 저것 하면서 핑계대지 마시라니까요. 제발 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자기는 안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뭐 얘기를 나눠보면 계속 항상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 답은 알아, 저기도. 그냥 순종하면 돼. 그런데 계속 이렇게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자꾸 얘기한다니까요. 질문의 형식을 통해서 계속 이렇지 않나요? 저렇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배운 대로 해보시라니까요. 아는 대로 행동해 보시라니까요. 내가 지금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지 않을 이유는 수백 가지가 넘을 수 있어요. 그죠? 아, 책상을 하는데 요것만 정리하고, 아니면 저 TV 조금만 보고, 이 게임에서 요거 랭크 요것만 넘어가고, 뭐 수백 가지도 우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알잖아. 그냥 그거 하지 말고 공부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한다니까요. 뭐 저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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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은 그래서 지혜 게으른 사람에 대해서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게으름의 문제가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너의 태도의 문제이고 너의 교만의 문제이며 네가 정말 지혜라는 것에 대해서 지혜롭게 얘기하는, 사리에 맞게 얘기하는, 정말 분별력 있게 얘기하는 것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바꿔 얘기하면 너는 사리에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올바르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죠. 사리에 맞게 얘기하는 일곱 사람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며 듣지 않으니까 사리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거죠. 그런데 끝까지 우기는 거예요. 이게 사리에 맞다. 그 앞에 얘기와 연관시켜 본다면 침상을 열심히 구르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안락의 장소를 떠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조언을 합니다. 그러면 안 돼. 네 안락의 장소를 떠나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락의 장소는 좋은 것이야 라고 계속적으로 변명하는 거죠. 왜 이렇게 살면 어때서? 왜 내가 행복하면 왜 문제가 되나? 계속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닙니다. 요 벽을 깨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여러분은 어느새 성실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윤리 도덕적으로 성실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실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고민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들을 조금이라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2026년도 새롭게 걸어갑시다. 게으른 자가 아니라 성실한 사람으로, 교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한 자로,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으로, 고집센 사람이 아니라 고집센 반대말은 뭐지? 안 고집센 사람으로. <laughs> 그렇게 유연한 사람. 그 유연한, 그냥 유연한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나를 내려놓고 유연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